네, 첫 번째 질문 해주세요.
저는 관악구 사는 당곡중학교 15살 안소연입니다. 제가 분장에 관심이 생겼고 또 마침 분장 수업 공고가 올라와서 수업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피에로 분장과 저주인형 분장을 배웠습니다. 선생님이 세세하게 하나하나 알려주신 것과 분장에 대해서 조금 더 알게 되었던 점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서중 학교 1학년 목동에서 하는 서정민이라고 합니다. 일단 장래희망을 가지고는 있지만 그게 확실히 될지는 모르니까 여러 가지를 체험해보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노역 분장이라든가 사슴 분장, 그리고 메이크업 도구들을 사용하는 방법 등을 배웠습니다. 가장 좋았던 점은 메이크업 도구들을 사용해 보면서 사용 방법을 알아볼 수 있었던 게 재밌었고, 인상 깊었던 거는 제가 분장을 하면서 다른 사람인 느낌으로 분장을 해볼 수 있어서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네, 저는 우신고등학교 2학년 조시운이라고 하고요. 구로구 온수동에 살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친한 친구가 같이 하자고 했는데 원래는 안 하려고 했는데 이제 고등학교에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좀 체험을 할 수 있는 시기인 것 같아서 그래가지고 이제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일단 저희 수업이 뮤비 이제 제작반인데 뮤비에 관한 것도 배웠지만 이제 전체적인 촬영에 대한 이제 요소나 이제 촬영 기법, 뭐 편집 같은 걸 이제 두루두루 다 포괄적으로 배운 것 같아요.
네, 좋아요. 마지막.
일단은 맨 처음에 이제 수업에 들어와서 이제 다양한 뮤비들 보고 이제 이 뮤비들은 이런 기법으로 이제 촬영됐다, 이제 이런 수업 내용이랑 직접 이제 콘티를 짜고 촬영을 해야 되니까 이제 그 촬영 현장에 가서 또 또래 친구들이랑 같이 거의 노는 식으로 촬영을 해가지고 그게 가장 기억에 남고 인상이 깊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현재 우신고등학교 2학년 재학 중인 18살 박상현이라고 합니다. 일단 학교를 통해서 수업을 알게 되었고 제가 좋아하는 분야 또 관심 있는 분야랑 직결되어 있어서 수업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일단 뮤직비디오 제작반이다 보니까 뮤직비디오를 어디서부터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를 우선적으로 배웠고 좀 전문적으로 수업을 하다 보니까 실제 현장에 참여를 하면서 실제 경험하고 또 실제 현장이라는 곳이 얼마나 힘들고 또 재미있는 곳인가라는 것을 좀 배웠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같은 관심사를 가진 친구들과 뮤직비디오라는 같은 목표를 향해 가면서 학교에서는 하지 못했던 뜻깊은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